여름을 맞아 강아지를 위한 쇼핑을 했습니다. 꽃 원피스와 야광공, 하네스, 영양제를 언박싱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혜택. 별이네 여름 특가 세일 꽃체크리본 원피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핑크색 원피스가 우리 아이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네이처펫 시그니처 빅사이즈 야외하우스로 우리 댕댕이에게 넓고 아늑한 공간을 선물하세요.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야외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. 편안함과 안전을 모두 갖춘 그레이 하우스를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핑크빛 하네스. 튼튼하고 편안한 k9 파워 하네스 브이 칠십으로 산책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보시고 우리 댕댕이에게 최고의 선물을 해주세요. 이 위입니다. 피로회복과 활력 충전을 돕는 정품 진정주 메가B정 비타민B 천백 밀리그램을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에너지를 채워줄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몽이네 야광 만들기 공으로 우리 댕댕이와 즐거운 밤 산책 어떠세요? 투명 야광공 두 개, 십이 퍼센트 할인된 팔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훈련과 놀이를 동시에.